자, 오늘은 어, 이 객국과 용신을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하고 연구를 한번 해볼까 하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사주는 이 맹주가 똑같습니다. 기해, 갑술, 무인, 병진. 여기는 기사, 갑술, 무인, 병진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무토가, 무토가 가을에 태어났습니다. 그러면 가을은 언제냐? 계축가 되죠. 예. 마지막 가을이 됩니다. 그러면 술은, 술은 또 토 중에 무슨 토냐? 조토가 됩니다. 조토. 조토. 그런 게 한문을 쓰면은, 예, 조토가 되는. 조토라는 것은 뭐냐? 마른 땅이다 이 말이죠. 그러면 가을에 마른 땅에, 마른 땅에 우리가 무토의 용신은 첫째 갑목과 이 토가, 무토가 술로 보게 되면 십이운생상 묘지로 보지만은 또 비견이 되니까, 비견이 되니까 이거를 우리는 또는 근록을 많이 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월지 근록이 되고 무토도 조토지요. 술도 조토가 됩니다. 그럼 여기 무토도 그리고 여기도 술도 둘이 다 이런 갑목이 있어가지고 무토는 갑목이 없으면은 불령이다. 불령. 예. 갑목이 없으면은, 예, 불령이다. 갑목이 없으면 불령이다. 우리가 살은 살이 있죠. 살은 우리가 두 가지를 표현합니다. 관이 있고, 예, 살이 있는데 관은 여기서 을목입니다. 을목은 무토를 갈아엎지를 못합니다. 또 무토는 큰 고산이기 때문에, 을목은 풀이기 때문에 큰 산에 갑목은 큰 소나무이기 때문에 갑목이 있어야 산이 아름답고 이런 을목은 산이 아름답지를 않지요. 우리가 사주를 여러분들이 지금 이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은 막 공부가 많이 되는 사람도 있을 끼고 아직까지 공부가 초급자도 있겠지만은 무조건 하고 살이, 칠살이, 편관이, 편관이 나쁘다고 볼 수 없고 무조건 하고 정관이 좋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물상으로 본다면은 무토는 큰 고토, 큰 산이기 때문에 산에 큰 거목, 소나무가 없으면 산이 아름답지 못하지요. 그래서 무토는 어, 이런 정관인 을목보다는 편관인 갑목을 더 어, 용으로, 용신으로 많이 쓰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비계는, 비계는 원래 우리가 어, 객국으로 보면은 비계는 원래 재와 간이 용신이 됩니다. 간이 용신이 되는데 가령 예를 들어서 요것이 진토가 된다면은 이 해수가 필요 없습니다. 여기에는 진토는 습도기 때문에 갑목이 뿌리를 내리기 때문에 해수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조토이기 때문에 조토이기 때문에 이 갑목은 해수가 필요합니다. 그럼 이 해수는 갑목의 장생이 되고, 예, 또 갑목은 여기에 록을, 록을 덕하고 록은 다시 여기에 진을 두니까 갑목이 뿌리가 튼튼해서 이 사주는 어, 어려움이 있는 사주라고 보면 되겠지요. 그러나 가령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을 적에 금을 보지 마라 큰 적에는 수가 있으면은 금을 보아도 관계없습니다. 왜? 금생수 수생목. 그러나 만일에 수가 없을 때는 금이 운생, 운에 오게 되면 들어오면은 많은 피해자, 피해가 따르겠지요. 자, 그러면은 옆에 있는 이 사주도 역시 똑같은데 요 글자만 다릅니다. 그러면은 이 갑목이 뿌리가 조토기 때문에 뿌리를 내릴 수가 없게 됩니다. 뿌리가 없게 되는 이 갑목은 이 토를, 토를 제극할 만한, 제극할 수 있는 힘을 가질 수가 없지요. 그러면은 이 갑목은 인해서 물론 하지만은 이럴 때는 화의 세력을 붙여주기 때문에 갑목이 어려워가지고 이 조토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주들은 가령 예를 들어서 오운이나 사운이 오게 되면은 어, 자기가 망할 수 있습니다. 그 망한다는 건 뭐냐? 사한다는 것이죠. 죽을 수 있다. 그러나 크게 발전도 될 수가 없습니다. 왜? 여기에 밑에 수가, 수가 있어야만이 이 병화도 용신으로 발전하게 되고, 수가 없는 것은 오히려 이 가뭄을, 이때의 병화가 원래 무토가 가을에 나오게 되면 병하고 갑목이 용신인데 여기에 반드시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수가 없다면은 병화가 조토를 더 조장하기 때문에 이 사주하고 이 사주는 이 수 하나 있고 여기에 계수 있는 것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 사주와 이 사주는 차이가 많이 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용신과 객국을 바로 보지 못하면은 그 사주를 보는 것이, 맹주를 보는 것이 너무 얇게 볼 수 있다. 그런 것을 오늘은 이런 사주와 객국 그리고 또 용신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한번 음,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우리가 어 이런 저 어 수가 수가 여기 있는 거와 여기에 수는 갑목의 장생인데 여기에 수는 갑목의 병이 됩니다. 병 십이운성으로 병이 되죠. 병이 되면 이 갑목이 이 많은 이 토를 극할 수가 없지요. 극할 수 없는 갑목은 힘이 없습니다. 자기를 생을 해주는, 여기에 생을 해주는 장생 같은 수의 힘이 여기에서 해중에는 무갑임, 무갑이 있지요. 여기에서 투출돼야만이 여기 자기가 장생의 힘을 받고 이 무토, 기토 또는 술토를 그걸 해가지고 그 산이 아름답고 또는 큰 어, 밭에 곡식을 심기 위해서는 이때는 갑목이 쟁기가 돼서 그 밭을 갈아엎을 수가 있죠. 그러나 요거는 갑목이 힘이 없기 때문에 산에 있는 나무가 가뭄을 타서 말라 죽는 꼴이 되니까 그 산은 불구성이 산이 되니까 그럼 불구성이 산이 되면 아름답지 못하지요. 아름답지 못하면 거기에는 산에 나무가 없으면 오는 짐승이 오지 않지요. 옛날 말에 그런 게 있습니다. 호랑이를 키운다 또는 짐승을 오게끔 하려면 산에 나무를 많이 심어서 그 산이 숲이 우거지면은 산새라든지 이런 토끼, 노루, 산돼지 모든 산짐승들이 모이게 돼 있죠. 그럼 이 사주는 숲이 우거지질 않으니까 산에는 이런 동물이 모이지 않지요. 동물이 모이지 않는 그 산은 벌구손이 있다니까 먹고 살 수가 없겠지요. 그래서 이 사주와 이 사주는 이 해수, 해수와 사수, 사화 이거 하나 차이에 이 사주는 엄청난 부와 기를 가지고, 이런 사주는 부귀한, 부귀한 사주가 되지만 이런 사주는 고빈한 사주, 예. 고빈한 사주가 됩니다. 이렇게 우리는 객국과 용신을 보는 데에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가지고 객국에 소홀히 하시지 말고 객국을 알게 되면은 용신을 알게 되니까 그 용신을 알게 되면은 그 다음에 우리가 무엇을 그 용신을 도와주는 희신 무엇이 써야 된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만이 여러분들이 맹을 보는 것이 깊이 있게 봐지고 다양하게 넓게 봐질 수가 있다는 것을 오늘 이 두 사주를 두고 한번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시고 또 이런 어떠한 사주를 볼 적에 객국과 용신을 절대적으로 빠뜨리면 안 됩니다. 혹시나 여러분들이 보통 보면 신살을 살을 가지고 많이 논하는데 살을 가지고 논하면은 인오술의, 인오술의 술은 급살이 됩니다. 그러면 급살을 맞아야 되겠죠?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해몸 위에 또 이는 또 망신이 또 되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원래 객국과 용신이 바르면 그런 살은 오히려 더 좋게 도와줍니다. 그 살을 공부를 많이 한다는 것은 마치 어, 돌 깨는 사람이 돌을 깨는데 중점을 두지 않고 눈을 깜짝거리는데 중점을 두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그런 공부는 하시지 말고 언제든지 객국과 용신에 심혈을 기울여서 공부를 하게 되면은 어려움이 없이 어떠한 맹주가 들어오더라도 여러분들이 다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